안녕하세요, 용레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전설 달성을 했어요. 지금 10월 4일인데요. 오늘은 제가 큐브알냥을 사용해서 전설 달성을 했어요. 요새 등급전을 돌려보니까 다시 또 큐브알냥이 굉장히 좋습니다. 좀 지금 메타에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좀 어그로 덱 상대할 때도 굉장히 좋고, 컨트롤 덱 상대로도 좀 굉장히 좋아서 좀 균형 잡힌 덱인 것 같아요. 어떤 타입의 덱을 만나든 할만한 그런 덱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큐브알냥을 좀 주로 등급전을 돌리면서 이번 달은 좀 빠르게 전설 달성을 했습니다. 전설 달성을 해서 좀 여러분들께 이 큐브알냥에 대해서 좀 같이 얘기를 해드리고 좀 좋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. 그래서 지금 오늘은 홀수도적, 그리고 힐 위니 흑마, 그리고 도발 드루이드, 이렇게 좀 크게 세 가지 직업들을 상대하는 영상을 소개해 드리면서 좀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하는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홀수도적입니다. 홀수도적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어그로 덱 중에 하나인데요.
등 뒤를 조심.
홀수도적 같은 경우는 3마나 플레이가 강력하기 때문에 어떻게 초반 3마나를 잘 넘기느냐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우선은 측방강타나 이렇게 거미 폭탄 등으로 좀 초반 필드 싸움을 좀 이렇게 반반 가져가 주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.
살아남지 못하리라.
여기서 이제 반딧불 정령이 나온 걸 보면 지금 100% 홀수도적이죠. 그리고 손패에 죽은 척도 있고 추적자에 그리고 거미폭탄까지 있기 때문에 손패는 굉장히 좋은 상태입니다. 좋은 상태고, 우선은 여기서 동전 추적자를 써서 한번 필드 싸움을 가져가 줄 수도 있었지만 어차피 지금 상대 칼에 잘리기 때문에 그렇게 동전까지 쓰는 거는 좀 별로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마침 오른쪽에서 측방강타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거를 거미폭탄을 내주기보다는 사실 측방강타로 저런 테러닥스는 즉시, 테러닥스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끊어주는 게 좋아요. 이게 지금 상대가 여기서 거미폭탄을 내고 죽은 척을 쓴다고 하더라도 이게 테러닥스에 안 들어가게 되면은 상대가 저 반딧불 정령을 더 내면서 거미폭탄을 제거를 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측방강타로 바로 제거를 해주는 게 좋고, 여기서 상대가 냉혈까지 썼지만 거미폭탄이 있기 때문에 바로 제거가 가능하죠. 홀수도적 같은 경우는 딜루적이 빠르기 때문에 이게 조금 여기서 지금 어차피 칼에 잘리는 위험성도 있지만 우선은 바로 좀 거미폭탄을 내줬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지금 칼에 지금 맹독이 발라져 있기 때문에 사실 이 거미폭탄에 맹독이 발린 칼의 내구도도 하나 소모해라 이런 의도가 있었지만 상대방이 저 이딜이 아까워서 지금 거미폭탄을 이번 턴에 처리를 해주려고 지금 하수인을 안 내고 한 대 치고 이제 칼을 갈아탔던 모습이고요. 이제 상대방이 여기서 이제 거미폭탄을 제거를 해주고 깔깔대는 발명가가 나왔습니다. 여기서 이제 한 턴 이게 초반에 필드 싸움을 반반 가져갔기 때문에 지금 알도 좀 무리 없이 나올 수가 있었고요. 그리고 아껴놨던 추적자까지 두 마리가 나가면서 필드를 좀 굉장히 강력하게 제가 지금 압박을 해줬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도 상대는 정리하지 않고 빨리 딜루적을 해서 지금 게임을 끝내려고 하는 거죠. 근데 여기서는 상대 손패가 4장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불곰을 내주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여기선 사로나이트가 체력이 3-3이 나오긴 하지만 상대 칼과 1코스 공격력 1짜리 하수인 그리고 저 식인꽃에 바로 쉽게 교환이 돼버리기 때문에 여기서는 마녀수 불곰을 내주면서 좀 상대방 개체수가 좀 더 줄어들 수 있게 좀 이렇게 플레이를 해준 게 좋은 것 같고요. 그래서 상대방도 이제 개체수 주는 게 싫기 때문에 지금 저 이렇게 교환을 안 해준 거예요. 그래서 교환을 안 해준 거고, 여기서 추적까지 써봤지만 죽은 척 한 장이 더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, 그러면은 이제 큐브로 불곰을 먹고 이제 죽은 척으로 살렸으면 거의 게임이 끝났다고 볼 수 있는데, 지금은 마땅히 할 플레이가 없고, 거미폭탄 같은 경우는 지금 바로 도움이 되는 카드가 아니기 때문에 양초화살로 저 식인꽃 공격력이 좀 많이 올라간 버프를 받은 식인꽃을 제거해 준 모습이고요. 그리고 이제는 도발 개체수도 좀 늘려주는 모습이죠, 사로나이트로.
그리고 여기서 지금 드로우가 또 오른쪽 갓 드로우가 나왔습니다. 또 바로 징표를 써주면서 이제 카트레나까지 무난하게 나왔죠. 그러면 이제 사실 도적 입장에서는, 홀수도적 입장에서는 할 게 없는 상황이죠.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왕크러쉬까지 나오게 됐고, 여기서 사실 뭐 저 징표가 나오지 않았더라도 지금 나올 수 있는 게 불곰, 왕크러쉬, 그리고 감전된 데빌사우루스이기 때문에 뭐 불곰이 나와도 도발이 세워지는 거기 때문에 제 그 명치는 안전한 거고요. 그리고 왕크러쉬나 데빌사우루스가 나와도 저 그 바쿠는 정리가 되기 때문에 크게 뭐 위협적인 상황은 아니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홀수도적 같은 경우는 초반 3코스트에 나오는 필드 싸움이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초반 3턴을 3코에 나오는 뭐 테로닥스, 폭력배를 어떻게 지나가느냐가 뭐 굉장히 뭐 게임의 승패에 큰 영향을 끼친다고 할 수 있고요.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 홀수도적을 상대하면서는 뭐 거미폭탄 죽은 척, 거미폭탄 추적자 하기에는 너무 코스트가 많이 들어요. 거미폭탄 죽은 척 아니면 이렇게 양초화살, 측방강타 이런 것들이 좀 초반에 도적과 그 3턴에 필드 싸움을 하는데 굉장히 좋은 카드들이에요. 뭐 이런 거를 좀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홀수도적 상대하는 방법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, 내일 힐 위니 흑마, 뭐 또 다른 적폐 어그로 덱이죠. 그 힐 위니 흑마 상대법과 그리고 홀수박밀, 그리고 뭐 도발두루 이런 컨트롤 덱들 상대하는 법까지 추가로 이어서 강의 영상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.